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오늘 갈라디아서 삼 장 강해입니다. 삼 장입니다. 예, 오전은 제가 어, 못했습니다. 오전 기도 못했고요. 어, 오후 시간 여러분을 또 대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강해입니다. 예, 갈라디아서 삼 장은 제목이 어, 십자가라는 제목입니다. 십자가. 예, 십자가라는 제목이고요. 어, 대지는 네 다섯 제대로 나눴습니다. 어, 일 절 오 절은 어, 뒤를 돌아보지 말 것, 뒤를 돌아보지 말 것. 뭐 육 절로 구 절은 믿는 자가, 자는 아브라함의 아들이 된다. 아들이 됨. 뭐 십 절로 십사 절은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함.
십오 절로 이십이 절은 약속과 율법에 대한 거고요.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까지는 몽학선생과 그리스도. 몽학선생은 율법을 가리키는 거죠. 그리스도의 역할. 십자가에 대한 부분 이걸 설명하고 있어요. 제일 먼저, 아, 제일 먼저, 아, 제일 먼저 주제죠. 아, 요걸 다루고 있어요. 어, 이렇게 대지를 나누다 보면, 아, 성경이 이제 보이죠. 성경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이걸 할 것인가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예. 그래서 성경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성경이 무엇을 요구하고 어떤 것을 알 것인가를 알지 못하면 성경이 안 보여요. 절대로 안 보입니다. 성경이. 성경을, 성경을 보려면 성경에 요구가 있어요. 그걸 보면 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아, 일 절입니다. 일 절로 오 절은 뒤를 돌아서 말 것은 첫 번째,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하더냐. 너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못 박힌 걸 네가 눈에서 밝히 보일 거를 넌 누가 꾀더냐. 아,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뜻이 뭔가? 갈라디아 교인들은 바울에게 다른 복음을 받아, 다른 복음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구속을 성령으로 믿게, 믿고 구원받았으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적 눈을 밝히 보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들을 게임을 받아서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가던 믿음으로, 믿음에 떠난 것이에요. 그러므로 바울이 대단히, 대단히 섭섭한 심정으로 그들에게 사랑한 마음으로 책망한 거예요. 내가 바른 복음을 가리키지 않았냐? 근데 너희들이 거짓 선지자가 뭐야? 할례를 받아야만이 구원받는다. 이렇게 꾀인 것을 보니까 이 바울이 섭섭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사랑으로 책망한 겁니다. 누가 꾀했느냐? 내가 이 바른 복음을 영적 십자가의 눈을 통해 이걸 통해서 가야 되는데 네가 왜 다른 것을 얘기하느냐? 우리가 지금도 똑같아 이거는야. 지금도 똑같다 그 말이에요. 그냥 이걸 정확하게 보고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 제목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너가 이 다만 너희가 이걸 알게 한 것은 너 성령을 받은 것은 이걸 통해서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냐 믿음이냐 그걸 얘기하는 거죠. 또 뒤돌아보면 다른 복음을 따라가면 안 된다. 거기에 따라오지 말라. 그 잘못된 걸 취치지 말라 그 말이죠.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을 향해 질문해요. 너희가 과거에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에 행하여 율법을 행하여 된 것인지 아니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된 것인지 한 생각해봐라 그 말이에요. 과거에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살펴보면 바른 믿음으로 돌아올 희망이 있다는 얘기예요. 바른 믿음으로 돌아올 희망이 있다 그 말이에요. 너가 이걸 통해서 알 것인지 이걸 통해서 알 것인지 네가 알고 가. 그래서 바른 복음을 통해서 가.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삼, 세 번째 구절입니다. 세 번째 구절. 일 절로 오 절까지는 세 번째 제목인 구절이죠. 그러니까 일 절 오 절은 그걸 연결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뭐냐? 어떻게 살아? 너 뒤돌아보지 말라. 너 바른 복음에 가서 서. 예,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뿐이 없어. 이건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야. 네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은 게 아니야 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가 삼 장 역시도 일 장하고 연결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그걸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일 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매장 일 장이 총론장이라 그러는 거예요. 총론장. 일 장을 해석이 잘 돼야, 총론장이 해석돼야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해석할 거야 라고 방향 제시를 해요. 근데 계시록은 이게 아니에요. 계시록은 이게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잘 여러분이 잘 이해하고 가야 돼요. 선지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거에 잘 안 맞아요. 예언서는요. 성령으로 진리를, 성령으로 진리를 믿고 영으로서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이 참신앙이라는 거예요. 참신앙. 그러니까 성령으로 성령의 진리를 믿고 영으로 그리스도에 교제하는 것, 이것이 참신앙이다. 육체로 돌아서는 것은 참신앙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네가 신앙을 어떻게 갈 것인가? 우린 출발을 어디서부터 출발해? 죄인부터 출발해라. 죄인부터 출발해라. 모든 것은 나를, 사단이가 나를 업신여기 나를 모함하고 나를 하는 건 결국은 뭘까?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나를 흔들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 피하면 될까요? 피할 수가 없어요. 피하면 다른 것이 더 큰 것이 독쳐요. 그 시험은 반드시 이기고 가야 돼요. 반드시 정면 돌파를 하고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게 이기는 방법이에요. 내가 피하다, 내가 어떻게 하면 이걸 통해서 갈 것이다. 그렇게 하면 이길 수가 없어요. 반드시 정면 돌파예요. 우리 정면 돌파하고 가요. 그런데 갈라디아, 갈라디아 교인들은 할례를 주장하는 것은 육체로 돌아가는, 돌아선 것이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할례를 주장한다는 것은. 따라서 사도 바울은 신령한 신앙에 시작해다가 육체로 마치겠냐고 책망을 하는 거예요. 할례 받는 거, 그거 구원 아니야. 할례 받는 거, 율법 할례를 행하는 것은 그건 구원받는 게 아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다. 아, 구원받는 거다. 그러니까 결국은 할례를 구원받는다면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것이 헛되이 죽으신 거다. 그 말이에요. 아무 소용없다. 그러면서 너가 바울이 신령한 신앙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냐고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 삼 장 일 절로 오 절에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뒤돌아보지 마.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거예요. 너 육체로 맞추면 되겠냐? 안 되지 않냐? 그리스도와 항상 교제하고 육체로 돌아서는 것이 참 신앙, 육체로 돌아서는 건 참 신앙이 아니야. 그리스도와 성령의 진리를 믿고 영으로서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이 참 신앙이고, 육체로 돌아가는 건 참 신앙이 아니야. 그건 거짓 신앙이야. 그건 속는 거야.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책망하는 거예요. 목회자가 할 일이에요, 이거는요. 목회자가 할 일이에요. 네가 이런 신앙을 지금 이거는 건 잘못하는 거야. 일로 돌아와야 돼 라고 가리키는 게 목사의 임무예요. 근데 그걸 하지 않으면 직무 태만이에요. 잘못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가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해요. 네 번째 구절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 것은 네 번째 구절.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 헛되느냐? 네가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냐? 아니, 과연 헛되냐? 그 말이에요. 네가 십자가를 통해서 이렇게 고난 받았던 거, 네가 어려움을 받았던 거, 예수님이 너희를 위해서 너희가 그 이걸 한 것이 헛된 거냐? 그렇지 않다고 말이에요. 갈라디아 교인들이 예수님을 바로 믿으라고 많은 핍박과 괴로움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때는 복음의 광채를 드러났다고, 드러냈고, 났고 자신의 생명이 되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갈라디아 교인들이 참 복음을 떠나서 다른 복음을 쫓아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과거의 바른 복음적 신앙이 지키느라고 받은 그 많은 괴로움은 헛된 거냐? 헛된 거냐? 하는 것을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네가 옳은 신앙을 위해서 복음의 광채를 드러나기 위해서 네가 고난받은 게 그게 지금 네가 다른 복음을 참 복음을 따르지 않고 이제 모든 것을 하는 것이 지금 그거가 네가 그럼 헛된 거냐 그 말이에요. 과연 헛되냐는 얘기는 과거의 믿음을 지키느라고 고난받은 것이 과연 헛될 것이냐라고 생각하고 보라는 얘기예요.
네가 지금 어떻게 네 처지를 보라는 얘기야. 넌 지금 뒤돌아선 거야. 네가 할례를 받은 거 바른 복음이면 내가 가르쳤는데 넌 다른 복음을 가르쳐 믿고 있어. 넌 그게 잘못된 거야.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 삼 장의 제목이 뭐래? 십자가라 그랬잖아요. 십자가. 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가 이게 보이는 거예요. 성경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잘 보고 가야 돼요. 보고 가야 돼요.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는 참고 인내하며 가야 돼요. 흔들리지 않고 우린 가야 됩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의 율법의 행위냐 듣고 믿음이냐. 네가 너희가 성령을 주시는 것, 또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냐? 아니잖냐? 너 듣고 믿음이냐? 그 말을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야? 네가 율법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그걸 행하는 것이 그게 네가 지켜서 하는 거냐? 근데 지금 여기에 빠진 사람이 많아요. 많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의 정립을 해야 돼요. 신앙의 정립을 해야 돼요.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왜 이렇게 가야 되는 건지를 알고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과거에 갈라디아 교인들에게는 성령의 역사가 있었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였다는 얘기예요. 그때 그 은혜와 그 일이 율법의 행위인지 복음을 듣고 믿음인지 그 일을 기억하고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너 미혹에서 벗어나라는 얘기예요. 너 미혹받아서 지금 하는데 네가 잘못된 거다 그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야, 이걸 보면요, 성경이 재미가 있어요. 저는요. 성경이 재미가 있어요. 완벽하잖아요. 일 절로 오 절까지, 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이것이 정확하게 답이 제시가 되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하지요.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갈라디아서는 복음을 정리하는 거예요. 복음. 복음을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한 절 한 절을 한 장 한 장을 보면서 아, 여기서 내가 나의 모습을 드러내고 내 모습을 드러내고 내가 거기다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나를 지어져 가는 거예요. 말씀으로 삼 장 일 절 오 절로 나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출발은 어디서부터? 죄인부터 출발을 해야 돼요. 죄인부터 출발해야 돼요. 조금만 하면 자기가 의로운 줄 알고 조금만 하면 뭐가 되는 줄 알고 그렇게 하는 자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우리가 잘 알고 가야 돼요. 잘 알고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믿지 못하고 가면 안 돼요. 믿지 못하고 가면 안 돼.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바로 믿고 바로 신앙을 통해서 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떡한지를 알고 가면 우리가 말씀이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은 이제 믿는 자에게는 아브라함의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내일은 노회기 때문에 제가 어, 두 시는 못할 것 같아요. 두 시는요. 두 시 어, 집회는 못할 거고 여덟 시 집회는 하게 할 것 같으네요. 그래서 내일도 역시 창세기 강해는 못할 것 같습니다. 내일 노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노회 열 시에 모여서 또 노회하고 또 노회원들하고 친교하고 하다 보면 시간이 두 시는 넘어갈 것 같아요. 식사하고 하다 보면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깊이 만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예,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박혜영 목사님 찬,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다 같이 잠시 후에 돌아오겠, 찬양 듣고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음 내 영 살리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예, 성령 임하소서. 예, 감사합니다. 성령 임하소서. 예, 감사합니다. 어, 저는 내일 새벽 다섯 시에 뵙겠습니다. 내일은, 어, 에스겔서 삼십오 장 강의입니다. 삼십오 장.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